안녕하세요. 루피님과 함께 오늘 조업을 나온 팀 스카이차. 여기 오늘 조업 나와서 지금 하고 있는, 예, 이제 풍을 피고 있는 장면이에요. 여기는 풍을 유어선과 다르게 빨리 피시더라고요. 이렇게 던지고 낙하산줄, 빨래줄 내려갑니다. 선장님은 후진을 하고 계시고, 이렇게 쭉 내려가면 저기서 던져 던지고, 여기, 여기 빨래줄을 갖다가 이제 빨래줄이 아니라 이건 이제 로프를 그냥 쭉 내려. 여기 발 걸리면은 위험할 것 같아. 예, 그거 좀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됐어요. 줄 좀 풀어줘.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쫙 펴졌어요. 저렇게 폈으면은 이제 핸들 돌리시던 거, 거 핸들 돌리던 거랑 이게 연결된 거죠. 예, 배를 뒤로 후진하시면서 낙하산을 이제 길게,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제 낙하산의 앞에 달리는 줄이에요. 그죠?
회수줄.
네, 회수줄. 네, 회수줄도 그냥 넉넉하게 여유 있게 이렇게 하시고, 자, 풍 피는 거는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명진호를 타고 일일 조업 체험을 하러 나왔습니다.
조업 체험하시러 나오신 거예요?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학꽁치포 지금 직접 잘라서 삼봉에기에 감으려고 지금 네, 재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미끼 쓰시려고? 아, 아, 그러셔. 어우, 잘 자르세요. 한두 번 잘라보신 솜씨가 아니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기술자인데요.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사장님은 누구신가요?
여기 계시는 분은 그 선주님이십니다.
네. 아, 이 배의 선주님이 다른 타 배에?
아니요, 이 배가 아닌 다른 배의 선주님으로 지금 계시는 분이시고, 네, 지금 오늘 갑오징어 출조 네, 같이 함께 나왔습니다.
네. 아, 아, 이제 포인트 도착했나 본데요? 여기가 비양도 포인트인가요?
비양도에서 약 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십오 분 거리. 야, 경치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루피 세피아로드 백칠십 에이치로 해서 공돌단차 오 센티미터에 가지줄 지금 한 육십 센티미터에 지금 에기는 고추장, K 그 요조리사에서 나온 고추장 에기를 갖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수심은 한 구십 미터 정도 나옵니다. 도다리! 도다리! 그래요? 아, 너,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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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넣어, 넣어, 넣어. 다 넣어. <laughs> 도다리도 잡어.
반찬 하나 더, 반찬, 반찬.
네. 낚싯대 한 이 킬로그램 더 쳐. 자, 한 마리 히트. 루피 히트! 자, 고추장으로 한 마리. 수심 구십 미터에서 루피 세피아로드 백칠십 에이치에서 지금 갑오징어 한 마리 히트. 현재 육수째입니다. 자, 고추장으로 한 마리. 자, 사이즈 괜찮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오, 사이즈 빵빵해. 어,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 이번 거 사이즈 좋아. 어, 사이즈 좋아. 이야, 자, 한 마리 히트. 자, 자, 사이즈 진짜 좋죠. 와, 진짜 이거 완전 대펄이에요, 대펄. 자, 한 마리 히트. 뚜껑 좀 열어줘요. 싱싱한 갑오징어가. 자, 한 마리 히트. 자, 현재 육수째. 자, 한, 현재 육수째입니다. 육수째. 처음에 뭔가 이렇게 하다 보면, 어? 뭐가 안 올라와. 느낌이 밑걸림 같아. 그러면 갑오징어 붙어 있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면서 해봐요. 어? 안 올라와. 뭐가 안 올라와. 그러면 붙어 있는 거예요. Nice! Nice, nice!
나이스. 자, 나이스. 자, 왔습니다. 자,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자, 더블 히트.
루피 세피아 칠칠공 엑스에이치 육 점 오 대 영 점 오.
루피세피오. 네, 감도 좋습니다. 자, 나이스 히트. 더블 히트. 자, 한 마리. 오, 괜찮아요. 고추장.
죄송합니다.
고추장. 어이구, 어이구, 뭐, 먹물.
아, 먹물 쌌다.
네.
드디어 맞네.
자, 나이스 히트. 더블 히트. 아, 이십 미터 남았습니다. 이십 미터. 지금, 에기는 지금 요절이 고추장에 반응이 좋네요. 자, 십 미터 남았습니다. 십 미터. 자, 오 미터 남았어요. 오 미터. 일단 오전에 퍼플하고 지금 고추장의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한 마리 있어요. 이거 조금, 이거는 좀 사이즈가 작은데, 그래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자, 히트. 자, 루피 히트. 자, 히트. 자, 고추장. 자, 현재 칠수째입니다. 칠수째. 칠수째. 나이스! 연속 이 연타!
얘 누구 나온다. 뒤에 보면
나왔어? 두두두두 같이 두두두! 고기 같은데? Nice, nice!
바닥 나와? 이건 나와? 어, 막 한참 올라와 있어. 이제 이제 막 가고 있어.
Nice!
복어다, 복어. 어, 고등어다, 고등어. <laughs> 야, 씨, 뽕돌이 걸렸어. 고등어 나왔어, 고등어.
한번 보여줘요.
어?
이거 아까 왔다 보여줘. 어, 애기 걸렸어, 애기. 애기, 애기.
자, 고등어 나왔습니다. 고등어. 고등어.
어, 이거 시장 고등어보다 사이즈가.
제주 고등어. 자, 고등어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고등어가 어떻게 라인을 물었어. 도다리에 고등어에 참 별걸 다 잡네요, 진짜. 선수예요, 선수.
이게 유선배 타면 경쟁들이라서 어? 되게 뭐 긴장감 있게 하는데 조업배 타고 마음 편하게 잡으면은 기분이 재밌어.
재밌네요.
아니, 어떻게 고등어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별거 다 잡아.
고등어에 도다리에.
여기 웬만하면 먹물 안 튀게 잘해야 돼.
히트! 자, 루피 히트. 아, 이번 거 사이즈 좋습니다. 어우, 묵직하네요. 어우, 이게 엄청 묵직합니다. 네. 네, 천천히 잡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무게방으로 들어갑니다. 자, 루피 히트. 아, 이번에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진짜 좋네요. 아. 어우. 자, 삼십오 미터 남았어요.
왜?
네.
속도 몇 분데?
사십오. 자, 이십 미터.
사십오 점 맞아.
어우, 팔이 아프네, 팔이 아프네. 자, 십오 미터.
옛날에 잡았어?
십 미터.
엉덩이 안 좋아.
나이스 히트! 자, 나이스 히트.
어. 사이즈 좋아.
천천히, 천천히.
오, 천천히. 어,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어, good. Nice.
어?
Nice.
아, 줄, 줄 바닥에서 줄 걸어.
네, 십만 원 복사하시면 돼요.
수고하세요.
맛있나?
다른 뒤쪽으로 밀어놔, 옷을.
맛있나?
왜?
못 잡아서 그런 거.
하나.
히트.
다 왔어.
자, 루피스. 더블 히트.
아,
어, 히트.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야, 졸라 크다.
사이즈 대포. 한번 좀 루피스 바다. 큰 거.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오,
뚜껑도
선배가
열어보니까 왜 동동 들고 있는지 알겠네.
사이 잡으면 조금씩 잡았대. 왜 조금만 있는데 조금만 조금만 올렸어.
올라오다가 조금 뭔가 가벼운 느낌이
생각 그냥 바로
살짝 올려봐. 살짝 들어 올려봐. 무게가 좀 확 느껴져. 나이스! <laughs> 무게가 바로 느껴지겠어.
아, 장난 아닙니다.
너 그 감을, 그 감을 놓치면 안 돼. 이게 포인트야. 그러니까 살짝,
오늘 내가 괜찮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호텔 잡은 게 아니야.
얘네가 뽕뽕 잡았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왔어, 왔어. 예, 루피 히트. 아, 자, 자, 루피 히트 두 자릿수 열 마리째. <laughs> 아, 루피 세피아로드 일칠공 에이치 육 삼십 센티미터 가로세로짜리. 지금 천천히 가고 천천히. 지금 후공이야. 바람 불고 있어서 우리가 잘 불고 있는 거야. 활성도가 좋아. 천천히 올려, 천천히. 천천히 해줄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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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어, 그래, 그래, 그래. 나이스! 어, 사이즈 좋아. 엄청 좋아, 사이즈 좋아. 나이스.
아, 이렇게 하니까 편하게 이렇게 나가고.
자, 다 왔습니다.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어, 그래도 사이즈 나쁘진 않아요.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자, 히트. 자, 이렇게 히트. 자, 사이즈 괜찮죠? 사이즈 좋죠? 네. 히트! 루피 히트. 자, 루피 히트. 무게감 루피. 자, 저는 루피 세피아로드 일칠공 일칠 두 개, 혼자 달고 있는 갑오징어 낚싯대를 지금 사용 중이고요. 에기는 고추장 에기를 쓰고 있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
자, 사이즈 올릴게요. 사이즈. 와, 이것도 사이즈 장난 아니게 좋네요. 와, 사이즈, 사이즈. 아, 사이즈 좋죠? 어, 음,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나이스 점프! 잘한다.
내가 조심해. 그 먹물 뒤에 좀 조심해야지.
에?
뒤에 먹물.
이게 먹물보.
조심해.
어.
밥 못 먹어, 그러면.
에?
밥을 못 먹어.
이거 이거 놓고 닦을게요.
고기 잡으면 좋아해. 밥이 문제야, 고기가
그러니까 말이야, 지금 이제 피딩 왔는데 무슨 밥이야.
응?
어?
굶어 그냥 굶어.
열심히 해야지.
에?
고기 오는데 밥이 넘어가요?
우리는 먹고 해야 돼, 안 돼. 나 낚시대 지금 제대로 하고 있어.
에?
낚시 제대로 하고 있다고.
오, 사이즈 좋아.
이게 뿌리고 해야지. 먹물 몰랐어요. 먹물 들어가서
나이스. 왔어, 왔어. 자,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히트! 왔어! 왔어! 루피 히트! 자, 루피세피아로드 백칠십 제일 흰게 갑오징어 낚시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 삼십오 미터 남았습니다. 삼십오 미터.
낚시는 그냥 할만하죠?
괜찮은데요?
어, 할만하지?
아직까지는 큰 너울이 없어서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있어도 나, 나 이거 잡아가지고 어디
괜찮아요. 자, 십 미터 남았습니다. 십 미터.
짜라라라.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한 마리 히트. 어우, 사이즈 좋아요. 많이 타먹었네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히트, 루피 히트. 오물이 안 튀었습니다. 튀어 먹었네요. 어...
야, 바닥에
자, 오늘 그 일일 조업 체험 낚시 나와서요. 네, 오늘 갑오징어 잡은 마리수는 한 스물여덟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입항 중에 있고요. 네, 내일까지 조업배를 타서 네, 갑오징어 또 낚시를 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 딱 푼 다음에 봐. 사진 한번 찍어요. 형 이렇게 들어. 내가 찍어줄게. <laughs>
아, 그래도 뭐, 없는데?
오, 먹물이 그새 또 생긴 거야 저게?
심해를 안 하고 생으로 그냥 저거 하는 거니까.
그냥 갖고 있던 거 이제 뽑는 거구나.
어.
이거 한번 주십시오. 올려주십시오. 형, 사진 한번 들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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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서 팔, 열여덟이요. 열여덟, 십팔, 십팔이요. 네, 삼, 삼 피씩 해야 돼요.